안녕하세요. 오키나와 갔던 스트랩 다꾸를 하고 있는데 이게 마지막 편인 5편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컨셉은 제가 거기서 샀던 영수증 가지고 왔던 거 이걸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저번 다꾸인 요 만점호 다꾸도 너무 좋았거든요. <laughs> 이번에 다꾸는 또 어떻게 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쪽에는 제가 먹었던 거 영수증 가지고 왔던 것들을 조금 붙여주고 구입했던 것도 붙여줄게요. 그리고 여기는 오키나와 국제거리에 있는 그 포장마차 거리? 거기를 갔었거든요. 거기 갔던 거를 조금 더 위주로 여기다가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마트 감기를 좀 열심히 했거든요. <laughs> 귀찮아서 안 하고 있다가 이번에 좀 쉬는 시간이 있어서 시간이 돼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도 조금 단순하게 하고 싶어서 이런 체크 아이들 좀 이 마트도 일본 다이소에서 샀던 거거든요. 랜덤으로 뽑아서 쓰는 거였는데 이것도 그냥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라멘 먹은 거거든요. 슈리성 근처 라멘 먹었던 곳인데 여기다가도 살짝 붙여주고 먹었던 소바집인데 요거는 영수증이 없으니까 이런 걸로 붙여줄게요. 여기 소바도 국제거리? 평화거리인가? 거기가 더 가까웠던 것 같은데 거기 근처였거든요. 진짜 여기도 진짜 맛있었어. 같이 해서 붙여줄게요, 얘는. <laughs> 젓가락 이런 거 꼭 가져오게 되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저희가 스시도 먹었는데 스시에 관한 게 없어서 가져온 게 없어서 대신 스티커로만 표현을 해줄게요. 그리고 요거는 저희 오빠랑 같이 커플 티를 산 거거든요. 유니클로에서 배경으로 한번 깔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볼펜을 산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볼펜에 관한 요거를 붙이고 오키나와니까 요 해태 같은 요 친구를 한번 붙이고 여기는 야끼니쿠 집이었는데 야끼니쿠 집은 이 고기랑 요것만 오려서 붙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동을 카이센동 같은 거를 먹었던 것 같거든요. 요것도 요것만 오려서 붙여줄게요. 얘는 영수증으로 한번 붙여보도록 하고 햄버거 먹은 것도 요것만 오려서 영수증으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오리고 올게요. 이렇게 다 잘라왔고요. 어떻게 배치를 해야 할까요? <laughs> 이런 식으로 할까나. 근데 글 쓸 공간이 1도 없는데요? <laughs> 어떡하지? 그냥 이렇게 스트랩하고, 이거는 약간 일본 축제 같은 야끼소바나 야끼소바 요거를 테마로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폼포프린을 가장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런 축제 분위기인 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좀 써보면 어떨까 해서 가져오긴 했거든요. 근데 여기도 비슷한 게 있긴 있어서 얘로 갈까 고민입니다. 이거 한 대로 조금 붙여보도록 할게요. 근데 거기 오키나와를 갔는데 거기 막 스팸티랑 스팸 그리고 오리온 맥주 막 그리고 또 블루실 이런 걸로 커플티를 많이 맞추셨더라고요. 그런 것도 많이 팔기도 하고 그래서 뭔가 저희도 커플티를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그냥 일반 티거든요. 약간 동대문 같은 데나 막 시장에서 팔 것 같은 재질의 티인데 근데 그게 막 3만 얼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까워서 싸고 그냥 브랜드 있는 거 사자 해가지고 그냥 유니클로 가서 샀어요. 그리고 심지어 유니클로가 더 쌌어가지고 뭔가 돈이 아까운 거예요. 근데 그럴 때는 좀 사주고 해야 되는데 저희가 그런 걸 잘 못하거든요. 분위기 따라가는 것도 싫어하고. 그래서 유니클로로 나름 커플티를 맞춰서 입고 다녔습니다. 그 분위기 따라서 사지 않았던 게 진짜 잘했던 것 같아요. 지금 입지도 못했을 것 같아. 얘는 여기다가 또 붙여줄게요. 요거 땡땡이 토트무늬 검정 색깔 요거를 조금 붙여줄게요. 근데 진짜 거기 가면 그 중국인들도 그렇고 막 일본인들도 거기 그냥 그 티를 그냥 입고 있어요. 전 좀 아깝다고 생각해서 안 샀지만 다른 분들은 쿨하게 <laughs> 사셨다는 거. 그래도 다행히 남편이랑 저랑 그런 경제관념 이런 게 좀 더 비슷해서 그런 걸로 싸우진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 국제거리 근처에 CU가 없는 거예요. CU가 아니라 GU가 없는 거예요. <laughs> CU 뭐야? GU가 없어서 좀 버스 타고 한 1시간 넘게 가서 있는 곳에 갔거든요. 근데 거기가 대박이었던 게 저희 tax free 하잖아요. 거기 백화점 전체에서 막 이런 큰 유니클로나 그런 데 빼고는 다 tax free가 됐어요. 심지어 다이소까지가 tax free가 되는 거예요. 우와, 영수증이 이렇게 많았어. 나 왜 몰랐지? 오늘은 글을 못 쓰고 그냥 스트랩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잠깐만 오려서 붙여줄게요. 그냥. 자리가 없으니까 그냥 브랜드만 잘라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여기는 애기 옷 파는 데거든요. 약간 창고같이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근데 백화점 안에 있었어요. 여기도. 그 tax free 되는, 여기도 tax free 되거든요. 세븐일레븐도 붙여줄게요. 원래 간식 디저트 하면 로손이었는데 저는 이번에 세븐일레븐을 좀 다시 봤어요. 크림빵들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다이소. 필수 코스인 다이소. 저는 한국 다이소도 되게 자주 가는데 일본 다이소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다이소가 또 tax free를 해줘서 다이소 tax free 받은 거 처음이었어요. 그 다음에 지유. 옷은 지유에서 제일 많이 산 것 같아요. 지유가 세일을 해서 지유에서 좀 남편 옷을 좀 많이 샀고, 돈키호테는 필수죠. 저희 엄마는 제가 일본을 가면 파스 심부름을 되게 많이 시키거든요. <laughs> 예, 돈키호테 이 캐릭터, 펭귄 캐릭터도 잘라서 쓸게요. 붙일 게 너무 많아졌어. 붙일 게 너무 많아졌어요. 우선 지저분하지만 그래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어마무시하게 붙이고 있습니다. 애니메이트도 그냥 여기다가 요거 그냥 잘라서 붙여줄게요. 얘 그냥 중간중간 비어있는 데다가 요렇게 붙여주고, 써보고 싶었던 이 야끼소바 요것도 살짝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스트랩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좀 심한 것 같은데. 아, 이것도 예쁜데. 우리 푸린이 것도 예쁜데. 그럼 오늘은 써보고 싶었던 거 그냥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여기 풍등 같은 것도 야끼소바, 이 귀여운 동물 친구들, 먹으러 가고 있는 동물 친구들도 해주고 있는 것도, 그다음에 이 풍등도 이 위쪽에 한 번 더 걸어주고 해주고 이쪽에만 빈 곳에만 글을 써보도록 할게요. 포장마차 탐험기. 글을 써봤고 여기 포장마차 거리를 조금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여기는 제가 처음에 구글에다가 포장마차 골목 이렇게 쳤는데 이상한 유흥가 같은 골목으로 안내를 하더라고요. 그냥 거긴 조금 다 빨갛고 다 술에 취해가지고 만취 상태인 아저씨들과 회사원들이 막 섞여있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이 구글이 잘못 알려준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어찌저찌 블로그도 찾아보면서 찾아갔더니 거기는 좀 분위기가 밝고 유모차 끌고 다니시면서 막 야식 드시고 계시는 분들도 계셨고 분위기 자체가 완전 달랐습니다. 먹을 거는 찍고 앞에 골목은 찍었지만 그 분위기는 찍지 못했지만 되게 안전한 <laughs> 곳이다 라는 느낌이 있긴 했습니다. 길을 못 찾으니까 서로 그냥 서로 조금 예민해졌거든요. 근데 거기 가니까 서로 기분이 좀 풀리는 거예요. 저희가 시킨 야끼소바랑 오코노미야끼도 맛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분위기에 또 취해서 기분이 서로 풀어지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여기 오키나와 국제거리 가셨을 때 한번 가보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다 끝났고 여기에다가 넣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좀 스트랩 위주로 많이 한 것 같은데 글을 많이는 못 썼는데 진짜 안 해본 <laughs> 스트랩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laughs> 싶을 정도로 많이 붙여서 아, 내가 산 게 되게 많구나 싶기도 하고 아, 이게 A6로 할 수 있는 스트랩이 아닌 것 같아. 다이어리를 잘못 골랐나 싶기도 하고 진짜 정신없는 <laughs> 스트랩 다꾸가 마지막 편이 완성이 됐습니다. 처음 1편부터 1편 가차편, 그리고 2편 추라우미 수족관 편, 그 다음에 3편 내가 타고 온 것들, 그리고 4편 만자모 갔던 거, 슈리성 갔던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수증 스트랩을 해봤습니다. 한번 해봤으니까 다음 여행 때는 언제 갈지는 모르지만 다음 여행 때는 뭔가 더 잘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아, 얘 또 안 넣었다. 이제 제가 애기옷 사온 거거든요. 애기는 아직 없지만 언젠간 태어나겠지? 하면서 제가 <laughs> 사온 거거든요. 빨리 아가가 왔으면 좋겠는데 저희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소받침 위에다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다꾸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